대한민국 최고 축구 예능 채널 이스타TV 찬우용과 함께하는 탑골 매치 시간입니다.
네, 오래간만에 돌아왔네요.
오랜만이죠? 네, 저희가 연휴가 끼고 이러니까 예, 이게 아무래도 어, 두 고인물들의 축구 얘기가 가장 어, 편집 그 비중이 큰, 일단 엘티알, 지난번에 이제 구십 년대 초반 엘티알 사 일 걸렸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laughs> 탑골 매치는 그래서 저희 제작팀장이 애들한테 맡기면 너무 시간이 늦으니까 내가 하겠다.
네.
<laughs> 그래서 어, 팀장이 했을 때 이틀 반.
아하. 어. 어.
네.
굉장히 그 편집에 충분히 익숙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렇죠. 엽! 구십 년대 말로 갑니다.
네, 오늘, 오늘 준비한 경기는 일전에 한번 구십팔 년 구십팔, 그러니까 구십팔 구십구 시즌 맨유에 대해서 한번 다룬 적이 있었죠.
제가 좋아하는 세기말. 트래블 맨유.
그때는 이제 챔스였었고, 이번에는 구십팔 구십구 시즌 UEFA컵 결승전 경기 파르마와 마르세유 경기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죠. UEFA컵. 네.
근데 오늘은 좀, 어, 양해의 말씀 먼저 드리고 싶은 게, 일단 오늘은 주가 파르마가 주예요. 왜냐면 이 구십 년대에 세리에 칠공주 황금기 이 얘기를 하기 위해서 파르마가 주가 되는 얘기이기 때문에 마르세유 팬들이나 혹은 리그앙 팬들에게는 약간 죄송하다는 말씀을, 네, 아, 많이 적습니다.
음. 그렇지. 맞아, 맞아. 에. 비중적으로 봤을 때 좀 적을 수 있으니까. 음, 아, 그런가요?
아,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laughs> 예. 아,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오늘은 시간이 목표는 일단 짧습니다.
오.
아, 예.
네.
사십 분을 했는데 지난번에, 예, 예.
네. 지금 어, 팀장의 표정이 빵긋. 네. <laughs>
저는 길어졌습니다. 어, 구십 년대 이 세리에를 상징하는 가장 유명한 사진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대회 결승에서 파르마 선수들이 이제 기념사진을 찍은 거. 이게 모스크바 루즈니키 스타디움에서 이제 경기가 열렸는데 그 경기장에서 베스트 일레븐이 이제 사진을 찍은 게 있는데 그 사진이 굉장히 유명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유명할 수밖에 없는 게 구십 년대, 그러니까 파르마가 사실은 이제 압도적으로 리그 내에서 강자의 위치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진 속에 있는 인물들, 지금도 너무나 유명한 선수들이죠.
휘황찬란합니다.
왜냐면 부폰, 칸나바로, 크레스포, 베론, 디노바조, 튀랑 이런 선수들이 이제 선발로 나왔기 때문에 이 사진 자체가 구십 년대 세리에에서 파르마 정도의 팀도 이 정도의 멤버를 가-, 구축하고 있었다.
그렇지. 얼마나 이탈리아 축구가 황금기에 있었는지를, 예, 보여주는.
예. 그렇죠. 그걸 딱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진이기 때문에 굉장히 유명한 사진이고, 그래서, 어, 요 사진을 일단 이렇게 뒤에 좀 깔아줬으면 <laughs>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예, 그런 생각을 이제 하고 있고, 그러니까 그럴 정도로 이 당시에 이제 세리에가 정말 축구판의 엘도라도였죠.
예. 우리가 쓸 수 있는 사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 네. 맞아요.
예. 결승전이 치러진 이 경기장 모스크바의 루즈니키 스타디움. 어, 저도 이제 러시아 월드컵에 다녀왔기 때문에, 그래서 저거, 이거, 이 경기장은 제가 세 번을 갔어요.
아, 가본, 어, 그 경기장이군요. 아.
개막전을 일단 여기서 했기 때문에, 예, 개막전 경기를 이제 보러 왔었고, 예, 로비 윌리엄스가 왜 fuck you를 했는지 아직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 개막전인데 여기구나. 음. 아, 맞아.
<laughs> 미스테리하죠. 예.
왜 했지? 김병현인가?
몰라요, 예.
예, 그냥 갑자기.
아니, 나는 로비 윌리엄스가 왜 나왔는지도 모르겠어. 러시아 월드컵인데.
음, 좀 특이해요.
예. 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뭐 아티스트긴 합니다만, 예.
예. 아, 대단한 아티스트죠. 예.
근데 이 경기장에서 제가 중계를 두 번 했는데 이제 첫 번째로 중계했던 경기가 이제 그 독일이랑 멕시코 경기. 예, 요 경기를 이제 중계를 했는데 혹시 사진 필요하시면 제가 사진 드리겠습니다.
음.
예, 그 뭐 박지성이랑 이제 배성재 아나운서랑 같이 찍은 것도 있거든요.
어, 좋아요. 아하, 아하.
저희 중계진이랑 이제 S랑 같이 이렇게 찍은 것도 있는데 그것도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프랑스랑 덴마크전.
아, 예, 예, 예. 네.
예, 정말 재미없었던 경기죠.
음. 진짜 개재미 없었잖아, 이 경기.
예, 이게 사실 일본 경기 때 묻혀서 그렇지 이것도 욕 엄청 먹은 경기예요.
음, 맞아. 맞아요.
야, 니네 같이 올라간다고 그따위로 경기할 거냐?
어, 대강하냐?
막, 예, 나중에 음바페 나와서 조금 재밌었지 이거 되게 재미없었던 경기였어요.
아. 음. 근데 음바페 진짜 보면 진짜 빠른가요?
엄청 빠릅니다. 저 하프라인부터 애가 막 갑자기 공격 확 뛰어가는데, 예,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진짜로.
화면에서 봐도 혼자 약간 다른 속도잖아요. 예, 실제로 그 봐도 그렇구나.
예, 어, 제가 그 지난 주말에 이제 수원에프씨랑 대전 경기 갔었는데, 예, 안드레가 약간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어, 어, 예, 예, 가셨죠. 이 대 일로 대전이 이겼죠. 어, 안드레 잘하던데?
안드레 루이스가 공잡으면 갑자기 혼자 확 빨라져.
어, 애가 떡대도 좋고, 오, 좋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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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잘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대전의 경기는 뭐 그냥 그랬습니다만, 예, 안드레 루이스는 볼만하더라. 예, 요런 느낌이었습니다.
음, 네.
뭐 일단 사치하고 일단. 자, 일단 구십 년대 파르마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볼게요. 구십 년대 이전의 파르마는 사실 그 저, 그때까지 한 번도 A에 올라와 본 적이 없는 전형적인 하부리그 팀이었습니다.
아, 일부 경험이 없는, 어, 네.
네, 일부 경험이 한 번도 없었던, 계속 이제 B, C, 뭐 이 부, 삼 부 왔다 갔다 하는 뭐 그런 팀이었어요.
하브리그 팀. 음, 네.
그러다가 팔십 년대 중반에 들어와서 중요한 인물이 이제 감독으로 부임을 하게 되는데 그 사람이 바로 아리고 사키입니다.
아, 사키.
예, 아리고 사키가 당시에 이제 파르마가 이제 C, 그러니까 삼 부 리그로 강등 당했었는데 그 팀을 맡아가지고 곧바로 일 위로 만들면서 B로 올려버렸고요.
네.
B에서는 이제 아슬아슬하게 이제 승격에 실패하긴 했었는데 그 시즌에 코파 이탈리아에서 밀란을 상대로 두 번 다 원정 경기를 갔거든요.
어.
같은 조여서 한번 같이 붙었고, 그다음에 토너먼트 나가가지고 이제 다시 한번 붙게 됐는데 둘 다 원정이었습니다. 두 번 다 이깁니다.
우와.
파르마가. 그래서 이때 베스, 베를루스코니가 반하게 돼요. 아리고 사키한테.
그래서 사키 이렇게 뜯어오는구나.
맞습니다.
아.
당시에 이제 밀란의 감독이 리드홀름이었어요. 근데 리드홀름도 사실 밀란에서 우승 한번 하고 로마에서 우승 한번 했기 때문에 명성이 있고 명장인데, 이때 베를루스코니가 직감적으로 알게 된 거예요.
예. 음, 음. 그렇죠. 아, 저거다.
아, 이게 리드홀름의 시대는 이제 끝났고 사키 시대가 오겠구나.
아, 끝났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베를루스코니가 그치, 이 직관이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베르스코니가 해안은 있네. 어.
그러니까 그 어쨌든 간에 한 나라의 톱으로 그렇게 오랫동안 그렇게 뭐 나쁜 짓도 많이 했지만 어쨌든 간에 그렇게 오래 있었어.
뭐 어쨌든 총리했으니까. 예. 예.
이 사람이 확실히 직관, 축구는 잘 모르지만 그런 직관들은 있었던 사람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 이 사람이 그 선수 픽한 한 것도 본인이 개입을 되게 많이 했는데 그 픽한 게 거의 다, 어, 거의 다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음. 감이.
그러니까 이런 직관은 좀 갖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어.
그래서 아리고 사키가 그것 때문에 이 시즌이 끝난 다음에 바로 밀란으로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B에서 감독하던 사람을 A에서 밀란 같은 팀이 이제 데려온 거니까 굉장히 파격적인 선임이죠.
그렇죠. 이거 사실 뭐 그 당시 여론은 모르긴 몰라도 돌았나? 이랬을 것 같은데?
제가 누군데 뭐 이런 게 되는 거죠.
어, 뭔데? 어, 어, 예.
예. 그러니까 베를루스코니가 원하지 않았다면 이 선임이 아예 이뤄질 수가 없었겠죠.
그러네.
다 뭐 반대도 많이 했을 거 아니에요, 내부에서는.
예, 그랬겠죠.
예.
이사진에서 안 돼, 뭐 이렇게 얘기하고.
그렇죠. 그래서 이제 팔십칠, 팔십팔 시즌에 이제 사키가 이제 밀란의 감독으로 이제 부임을 하게 됩니다.
그렇구나.
사키 이후에 파르마는 어, 제만 감독이 맞습니다. 예, 제만 감, 네, 제드넥 제만 감독이 맞는데 어, 금방 잘려서 뭐 얘기할 거 없습니다.
그 제만이 제가 아는 그 제만이요? 아, 예.
한 일곱 경기만에 잘려나 그래요.
아, <laughs> 네네네네네.
<laughs> 예. 잘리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맡게 된 거 이후에 이제 네비오 스칼라, 안첼로티, 말레사니 감독으로 이어지는 구십 년대 황금기 이 라인업이 나오게 되는데, 어, 요때 이제 팀을 사들이게 된 게 바로 파르마라트라는 기업입니다.
어. 음.
이 파르마는 사실 중소기업들이 많아서 이탈리아 내에서도 좀 손꼽히는 부자 도시긴 해요.
어.
근데 인구가 이십만밖에 안 되기 때문에, 예, 그래서 뭐 유명한 동네는 아닙니다.
아, 되게 조그만 도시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제일 유명한 게 그거죠. 파마산 치즈. <laughs> 예.
아, 그게 파르마. 파르메스. 어, 예.
파마산 치즈예요. 예, 이게 이제 이태리어로는 파르미자나 레자노라고 불리는 건데, 예, 레자노인데 뿌리는, 어, 그 갈아가지고 뿌리는 거, 피자 위에 뿌리는 거, 그게 제일 <laughs> 유명합니다.
아. 레지아노. 예, 그렇게 해서 이렇게 왜 이렇게 해서 뭐 grater로 갈아서 먹고 그러잖아. 어, 어.
파르마 제일 유명한 게 그거고, 그 다음에 이제 오페라로 유명한 베르디의 고향이라는 거.
어.
근데 그것도 파르마 도시가 아니라 파르마가 도가 있거든요.
오, 예. 아.
예, 그 광역으로 해야 돼요. 도시는 아마 더, 자-, 그러니까 파르마 도시는 시는 아니고 딴 데서 태어났는데, 예, 파르마 도에서 태어나서 이제 베르디의 고향이라는 거, 뭐 이 정도가 그냥 유명한 정도입니다.
그거보다 좀 더 큰 단위로 가야 되는구나. 음. 음. 아, 그래도 뭐 사실 작은 동네 치고는 유명해 좀 있네요.
아, 그 잘 사는 동네니까.
그러니까, 어.
예. 그래서 이런 동네에서 팔십 년대 이제 유럽 굴지의 식품회사로 성장한 게 바로 이제 파르마라트라는 그 회사였습니다.
음.
뭐 그렇게 유럽 굴지의 회사로 성장한 게 다 뭐 나중에 구라였다는 게 밝혀지긴 하지만, 예.
음, 그렇지. 어.
예, 아무튼 이제 파르마를 기반으로 한 이 파르마라트, 여기에 이제 탄지 가문이 이제 이끄는 그 기업이거든요. 이 탄지 가문이 구십 년대 들어와서 파르마가 이제 A로 승격을 하니까 팀을 인수하고 이제 오너가 됩니다.
음.
그러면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는 거죠. 탄탄한 모기업이 이제 뒤에 있고, 능력 있는 명장들이 있고, 그다음에 선수들이 잠재력 있는 선수들이 이제 있으니까 이것들이 함께 이제 시너지를 일으켜가지고 파르마가 구십 년대에 황금기를 구축하면서 당당하게 칠공주의 일원으로 활약하게 되는 바탕이 됩니다.
그렇죠. 있고. 음. 그럼 올라가는 거지. 아. 아.
이제 모기업의 재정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유명한 선수들이 들어오는데, 그런 선수들이 바로 타파렐, 브라질의 골키퍼, 예, 타파렐, 그 다음에 토마스 브롤린, 스웨덴 선수, 이런 선수들이 특급 선수들이 이제 영입을 하게 돼요.
네. 음. 타파렐. 아, 예, 예, 예. 오.
여기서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좀 굵직한 선수들 데려왔구나.
예, 이 선수들이 이제 뛰니까, 아, 그럼 저 팀도 가볼만 하겠다, 이런 생각을 선수들이 갖게 되는 거죠.
그렇지. 맞아. 어.
사실 이제 구십 년대 그 칠공주 그 중에서는 이제 파르마를 얘기하기에 좀 더 적절한 경기는 구십사 구십오 시즌 UEFA컵 결승 유벤투스하고 이제 파르마의 경기인데 이 경기에서 이제 파르마가 최초로 유벤투스를 누르고 UEFA컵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
음. 우승을.
근데 어, 이때는 제가 고삼이라서 경기를 보지 못했습니다.
아, 그렇죠.
예, 경기를 보지 못했고 이때 그리고 티비 채널 다섯 개입니다. 뭐였냐면
이때 서울방송 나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아닌가요?
예, 엠비씨, 케이비에스 원, 케이비에스 투, 그 다음에 에스비에스, 교육방송까지.
문화방송 원, 투, 서울방송, 에이이비에스까지 교육방송.
예, 그때는 케이비에스 삼 티비인가 그랬어요.
아, 그래.
예, 어, 지금도 사실은 같은, 이거 어차피 공영방송이기 때문에 같은 회사라고 봐야 되는데 뭐 분리되긴 했습니다.
아, 그렇죠. 이거 사실 이때 생각해보면 예전에 그 저기 티비씨도 얼마 없어진 지 얼마 안 됐을 때 아니야?
그거는 팔십 년대.
팔십 년대. 그러니까 그게 이제 케이비에스 투가 된 모양새.
예, 팔십 년대.
그러다 결국엔 그게 그걸 따라가겠다고 만든 게 제이티비씨잖아요.
그렇죠.
티비씨의 전신을.
예, 맞습니다.
어.
예, 그래가지고 요 에이에프케이까지 합치면 여섯 개였습니다. 그때 채널이. 채널이 여섯 개가 다예요.
나 어렸을 때 에이에프케이는 나 막 보고 그랬었는데.
그때는 티비가. 물론 요때가 그 케이블 티비가 시범적으로 이제 시작이 되던 시기긴 했어요.
근데 잘 없지 않았어요?
예, 그러니까 목동이 시범 대상 지역이었어요.
아, 지역이었구나.
그래서 우리 집이 이제 조금 빨리 보긴 했었는데 어쨌건 간에 티비를, 티비를 어차피 유럽 축구를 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어. 그 뭐 그렇지, 맞아.
요즘 같은 상황이 아니었어요.
그렇다고 뭐 이때 인터, 인터넷이 빠른 것도 아니고.
그리고 예, 아, 인터넷에서 <laughs> 무슨 인터넷이에요.
왜 피씨통신 그때인데.
피씨통신 하던 때죠.
맞아, 통신이지.
제 피씨통신 하던 때인데, 그리고 그때 제가 뭐 그렇게 축구에 관심 있지도 않았어요.
예. 뭐에 관심 있으셨죠?
예, 저는 그때 노래, 음악하는 거 되게 좋아했었고, 예, 이때 고삼 때 제가 굉장히 혼돈과 방황의 시기였기 때문에, 예, 어려웠던 시기였습니다.
아, 예. 음. 요즘 방황 안 하시나요?
예, 요즘이요? 요즘은 나갈 데가 없으니까 방황을 할 수가 없어.
<laughs>
예.
그렇지.
아, 방황하고 싶은데 나가고 싶, 저도 좀 나가고 싶습니다.
어, 예.
예.
네네네네. 요즘 뭐 집에서 또 찬우 형도 게임 많이 하시겠네요.
아, 그러나 뭐, 예. <laughs> 네, 게임 엄청 하고 있죠.
네. 아, 그렇습니다.
예. 이 시절에는 이제 결승이 홈앤어웨이, 결승까지 다 홈앤어웨이로 치러졌었어요. 일, 이 차전이 치러지던 시절인데, 예.
어. 에이씨엘 같네요. 음.
요, 그러니까 원래 UEFA컵이 모든 대회가 다 토너먼트고, 모든 경기가 다 토너먼트고, 모든 경기를 다 홈앤어웨이로 치러던 그 대회였어요.
음. 음.
시작부터, 칠십 년대 시작할 때부터.
음.
그래서 요때 유벤투스 멤버를 보면은 페루찌, 그다음에 야르니, 예, 크로아티아 야르니, 타키나르디, 딜리비오, 데시앙, 파울로 수자.
타키나리디? 디리비오.
예, 파울로 수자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감독 파울로 수자, 그 사람 맞습니다.
그게 바로, 예. 우리 그냥 팔로 소우자라고도 부르는
예, 예. 그다음에 로베르토 바조, 라바넬리, 비알리, 치로 페라라 뭐 이런 선수들이 있었어요.
멤버가 너무 좋은데?
당연하죠.
어마어마한데? 예.
거기다 감독은 리피. 예.
와.
유벤투스가 이 시즌 구십사 구십오 시즌에 리그도 우승하고 코파 이탈리아도 우승해요.
음.
어마어마한 강팀이에요.
그러네. 예.
근데 이런 팀을 어, 그러니까 파르마가 upset을 한 거죠.
어떻게 잊어보겠냐?
리그 내에서 두 번 맞붙잖아요.
와. 예.
그것도 유벤투스가 원정에서 일 대 삼으로 대승, 그다음에 홈에서 사 대 영 대승을 얻었어요.
오, 완벽하게 제압한 건데.
그렇죠. 그럴 정도로 강팀이었었는데 이런 팀을 UEFA컵 결승에서 파르마가 이겼으니까. 그래서 그야말로 이 시대가 칠공주로 불릴만 하다라는 사-, 상황이었었고, 이 시즌에 이제 파르마의 주요 선수로는 페르난도 쿠토, 예, 쿠투, 그 다음에 디노바조, 로베르토 센시니, 졸라, 아스프리아, 피오레 등등이 있었습니다.
그러네. 예. 쿠토. 몰라. 아, 피오레.
예.
그 피오레. 나 피오레 좋아했는데.
피오레는 이때도 이때 있었어요. 예.
어.
자, 이제 구십팔 년 구십구 UEFA컵 얘기를 해볼게요.
예.
예. 이게 이제 컵위너스컵이 당시에는 존재를 했었습니다. 그 각국의 이제 컵 대회 우승팀들을 모아서 하던 대회가 있었는데, 그렇죠.
그렇지. 컵 winners들이 모이는 컵. 예, 그런 거죠.
그래서 이제 컵위너스컵이었죠.
어. 네.
그래서 컵위너스컵과 병합되기 직전 구십구 공공 시즌부터는 이제 병합이 돼서 UEFA컵으로 통합이 되고요. 그 직전까지 마지막 대회가 됩니다. 구십구 공공 시즌, 그러니까 요거는 제가 맨유 얘기하면서 당시에 구십구 공공 시즌부터 챔피언스리그가 본선 서른두 개 팀으로 참가하는 걸로 이제 바뀌었다라는 말씀을 드렸고, UEFA컵이 이제 컵위너스컵이랑 이제 병합이 되면서 각국의 컵 대회 우승팀들도 이제 UEFA컵에 참가하게 되는 게 바로 구십구 공공 시즌이고요.
음. 재편이 됐죠. 어. 음.
네, 구십팔 구십구 시즌까지는 기존의 포맷으로 치러졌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본래 UEFA컵은 모든 경기가 다 홈앤어웨이로 치러졌었어요.
음.
근데 구십칠 구십팔 시즌부터 결승전만 이제 제삼 중립 지역에서 단판 경기로 치러졌었는데, 그래서 이 경기 역시도 그래서 모스크바의 루즈니키 경기장에서 단판으로 치러지게 됐습니다.
음.
그래서 구십팔 구십구 시즌에 대해서는 어, 당시 이제 얘기를 좀 드렸기 때문에 짧게 파르마와 마르세유의 주요 영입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때 당시에 파르마가 주요 선수로 영입했던 게 가장 이제 대단한 선수가 바로 베론이었습니다. 예, 세바스티안 베론이 삼프도리아에서 당시 뛰던, 뛰었었는데, 삼프도리아에서 어, 이 당시에는 금액이 꽤 큰 금액이었어요.
오, 베론. 오. 음.
그 천칠백오십만 유로 정도, 천팔백만 유로 정도를 주고 왔으니까.
그럼 지금 환율로 계산해도 뭐 한 이백오십억, 삼백억 이 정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돈이잖아요.
네. 이, 아, 근데 이때는 유로가 훨씬 더 비쌌고, 물론 이때 리라 쓰던 시절이긴 하겠, 하겠습니다만, 뭐 어쨌건 간에 꽤 비싼, 어, 굉장히 비싼 금액을 주고 데려왔었고,
더 셌었을 때지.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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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법 나가는 돈. 이러고서 뻥튀기 뻥튀기 해서 이제 맨유한테 빡! 이제 눈탱이를 퍽 하고 때리는 거 아니야.
어, 요때 파르마가 맨유한테 그 블롬크비스트 선수를 팔았죠.
아, 블루야!
예.
<laughs> 예, 예, 예.
블롬크비스트를 요때 팔았죠. 예. 그 다음에 아스피리아 선수가 뉴캐슬 갔다가 다시 돌아왔고요.
어.
그 다음에 푸세르 선수도 라치오에서 이제 자유 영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파르마는 이때 당시에 이미 크레스포하고 이제 키에사, 엔리코 키에사, 아버지 키에사입니다.
키에사. 그, 예, 그.
페데리코 키에사, 지금 잘하고 있는 페데리코 키에사의 아버지 키에사가 요때 파르마에서 뛰고 있었거든요.
아직은 아버지에 많이 못 미치죠.
못 미치죠. 예, 아버지가 더 낫죠.
예. 한참 많이 못 미치지.
예.
예.
그래서 우수한 투톱이 이미 구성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미드필드 지역에서 조금 더 보강을 해야겠다는 이제 파르마 보드진에서 판단을 한 것 같고, 그래서 백업 선수는 이제 아벨 발보 선수가 로마에서 뛰다가 이제 다시 데려오게 되거든요.
음.
아, 아, 아벨 발보 선수 정도만 이제 백업 스트라이커로 영입을 해서, 어, 요 시즌에 보면은 파르마는 크레스포, 키에사, 아벨 발보 모두 다 골고루 잘 사용을 하는 그런 시즌이 됩니다.
음. 음.
그다음에 구십팔 구십구 시즌 이제 마르세유의 주요 영입은, 어, 별로 없습니다.
마르세유.
별로 없는데 일단 플로리앙 모리스라는 선수가 있어요.
모리스.
예전에 구십 년대에 그래도 좀 각광받던 프랑스가 요때 당시만 해도 스트라이커가 되게 없었거든요.
음. 음.
없었는데 예,
왜 기바르시?
그러니까 그 정도야. 아, 그게 베스트야.
<laughs>
그래서 프랑스 월드컵 때도 야, 기바르시 뭐 트레제게 저런 애들을 우승할 수 있어 막 그렇게.
제 그래, 어, 예, 그랬죠.
그러니까 물론 미드필드 수비는 좋아.
여기 밑에가 탄탄하지만 애매하잖아.
좋은데 위에 저 디가리 뭐 이런 애들 되나?
예, 예.
뭐 이런 느낌이 좀 있었죠.
어, 그렇습니다. 예.
예.
이때 피레스 있을 때 아닌가?
피레스가 바로 자유이적으로 영입한 거죠.
아, 그래, 맞아.
예, 마르세유.
요맘때쯤에, 예.
예, 매치에서 뛰다가 예, 이때 이제 피레스가 바로 이제 구십팔 구십 시즌에 마르세유 영입이 되고요.
음, 맞아, 맞아, 맞아. 네. 달타냥.
마르세유가 사실 구십 년대 초반까지 정말로 전성기를 구가했습니다.
음.
예, 리그를 사 연패인가를 연달아서 하고 챔피언스리그도 우승하고 뭐 그랬었는데 바로 이제 승부조작 스캔들 터지면서 이제 이 부로 강, 이 부 리그로 강등이 되고 두 시즌 동안 못 올라오게 돼요.
그렇지.
못 올라오게 되고 이제 일 부로 복귀한 지 얼마 안 된 시점이거든요. 그래도 이제 팀 명성에 힘입어서 이 직전 시즌에는 물론 이 선수들이 바르셀로나에서 잘 안 됐기 때문에 데려올 수 있었습니다.
음.
디가리, 블랑 이런 선수를 데려오거든요.
아, 예.
바르셀로나에서 이제 잘 안 됐긴 했는데 어쨌든 간에 프랑스 내에서는 가장 인지도가 높은 포워드와 인지도가 높은 수비수이기 때문에 이 두 선수를 이제 영입을 했었죠.
음.
자, 구십구 년 오월 십이일 모스크바 루즈니키 스타디움에서 이제 결승전이 치러지게 됩니다. 자, 파르마는 이제 삼 오 이를 사용을 했고요. 마르세유 역시도 백 쓰리를 사용했습니다. 어, 이때 멤버들이 이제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그 대단한 선수들이 이제 서 있는 그 멤버들인데, 어, 파르마 이제 백 쓰리가 칸나바로, 센시니, 튀랑 이렇게 셋이서 섰고, 그 다음에 이제 중앙에 이제 베론 선수가 가운데서 섰는데, 베론 선수는 미드필드의 중앙에 섰는데 위치에 별로 구애받지 않고 앞뒤로도 굉장히 많이 움직이고 측면 지원도 이제 자주 나가고, 그다음에 좌우 풀백에 바노, 아, 좌우 이제 윙백이 아니라 이 파르마의 이 백 쓰리에서는 양쪽에 서는 선수들은 중앙, 어, 측면 미드필더라고 봐야 되는, 그래서 바놀리 선수하고 이제 푸세르 선수가 서고 최전방에 엔리코 키에사 선수와 크레스포 선수가 이제 섰었습니다.
음. 음. 프리하게. 예. 음, 음,
마르세유 역시는 이제 백 쓰리를 썼는데 요때 당시 이제 백 쓰리를 굉장히 광범위하게 많이 쓰던 그런 시절입니다.
음. 네.
네, 마르세유는 이제 블랑, 아, 로랑 블랑 선수가 이제, 어, 센터백으로 이제 활약을 하던 그 시절이었고, 그다음에 남아공 국가대표 출신 이사라는 선수가 있어요.
블랑.
아마 기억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어쨌든 이사 선수 이렇게 섰었고, 최전방에 이제 그 영입한 플로리앙 모리스 선수하고 이제 로베르토 피레스 선수가 같이 섰었습니다.
음. 네.
다시 최초의 사진으로 돌아가서, 그러니까 사진의 포스가 사실 말해 주듯이 경기 전에 이제 예상이 파르마의 우세를 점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어, 일단 당장 듣는 네임밸류만 하더라도 파르마가 굉장히 좀 더 우위에 있다라는 느낌 확 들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어, 마르세유가 이제 부족한 팀이었다 뭐 이런 얘기가 아니라 파르마가 예, 구십 년대 들어와서 유에파 주간 대회에서 결승에 세 번이나 올랐었고, 그러니까 앞서서 벌써 두 번을 우승을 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이 경기는 이제 네 번째 결승을 진출하는 거고 세 번째 우승을 차지하게 되는 어, 그런 경기가 됐죠.
파르마가 센 거야. 예. 그치, 유베 잡았고. 음.
그래서 이 경기를 보게 되면 파르마가 정말 강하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는 그런 결승전 경기입니다.
음.
이 경기는 이 베론이 정말 최전성기 시절에 그 뛰어난 볼 배급, 그다음에 방향 전환 능력 뭐 이런 거를 진짜 볼 수 있는 경기입니다.
음.
그리고, 어, 그런 이제 베론의 배급과 움직임에 딱 맞춰서 움직이는 전방의 그 투톱들, 그 중에서 특히 크레스포, 예, 크레스포가 얼마나 위력적인가, 이 베론이라는 우수한 미드필더와 그 앞에 우수한 포워드들이 결합되면 얼마나 이 조합이 위력적인가를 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경기가 되겠습니다.
크레스포. 음.
어, 양팀이 이제 백쓰리로 비슷한 포메이션을 구사를 했었지만 운용에 있어서는 좀 차이가 있었는데, 마르세유가 중원에서 포제션, 그러니까 점유율 자체를 뭐 가져오는데 그렇게 문제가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마르세유 미드필더들은 이제 전진하는데 좀 어려움을 겪었던 반면에 파르마는 이제 베론의 활약을 바탕으로 그 뒤를 이제 보고시앙, 그러니까 디노바조 이런 선수들이 든든하게 받쳐주면서 공을 가졌을 때 패스워크를 다이렉트로 상당히 빠르게 가져가면서 마르세유를 꽤 위협을 많이 했었습니다.
음. 네. 음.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중앙 쪽이 이렇게 좀 흔들흔들 하다 보니까 마르세유 이제 미드필더들이 측면 쪽을 지원할 그런 여력이 좀 없었었고, 파르마의 양쪽 이제 측면 미드필더, 그러니까 윙어들, 이게 마르세유의 윙백들을 굉장히 많이 수비 지역까지 밀어냈었습니다.
없죠. 음. 밀어넣고.
따라서 마르세유는 중앙에서의 전진하는 것도 좀 어렵고 측면에서의 전진도 역시 어, 윙백들이 많이 밀려나 있기 때문에 어려운 그런 상태가 좀 자주 발생을 했었습니다.
그럼 경기를 잘 풀어갈 수가 없죠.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전반 이십오 분에 그러니까 블랑의 헤더 미스로 인해서 크레스포가 이제 골을 이제 성공을 시키는데, 이러면서 마르세유가 심리적으로 많이 무너졌을 겁니다.
음. 음.
이 블랑이라는 선수의 위상은 월드컵 위너죠. 그 다음에 팀의 주장이죠.
그렇죠. 그래.
예. 그러니까 블랑의 실수가 단순히 한 개인의 실수가 아니라 팀에 미치는 데미지가 꽤 컸던 그런 실수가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여세를 몰아서 파르마가 이제 전반 삼십육 분에 바놀리가 꽤 먼 거리에서 이제 헤더를 성공을 시키면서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가는데, 이 시점에서 이미 경기를 마르세유가 도저히 뒤집을 수 있을 것 같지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득점은 튀랑 선수의 역할이 상당히 좀 컸었는데, 마르세유의 전체 라인이 수비를 위해서 이제 깊숙이 뒤로 좀 밀리니까 어, 튀랑이 이제 적극적으로 이제 앞으로 나가면서 이제 공격을 지원을 했었고, 이 득점 장면도 튀랑이 이제 투쟁심을 보이면서 공을 다시 재차 세컨 볼을 여러 차례 따내고 그걸 이제 끝내 푸세르 선수에게 연결을 해줬기 때문에 푸세르 선수가 이제 크로스를 올리고 바놀리가 이제 득점을 하는 그런 장면이 나왔었죠.
네. 음.
후반에 나와서, 어, 이제 나왔던 이제 세 번째 득점 역시도 이제 튀랑 선수의 역할이 상당했습니다. 파르마의 이제 백 쓰리는 이제 바놀리 선수하고 이제 푸세르 선수 양쪽 측면 미드필더들이 높이 전진한 만큼 양쪽 센터백들이 이제 넓게 서면서 커버해야 될 범위가 좀 꽤 광범위했었는데, 그러니까 당시에 칸나바로, 당시에 튀랑은 이걸 충분히 가능한 그런 선수들이었습니다.
음, 네. 운동 능력들도 대단한 선수들이니까 다들.
그렇죠. 그래서, 어, 튀랑은 이제 더군다나 여기서 튀랑은 자기 속도를 살려가지고 측면까지 계속 파고드는 그런 움직임들도 보였었어요. 세 번째 득점이야말로 정말로 파르마 축구의 정점에 오른, 어, 그런 득점이었었는데, 베론 선수가 이제 우측 지원을 나가면서 마르세유 선수들이 이제 우측으로 이제 끌어들인 상황에서 튀랑이 바로 그 지점을, 그러니까 예상치 못한 타이밍에 본인이 쭉 치고 나가면서 오버래핑을 나가면서 수비를 이제 허물어 버린 거죠.
음. 네.
이러면서 푸세르 선수랑 공을 주고받고 그러면서 측면 쪽을 완전히 좀 열어버리는 그런 장면이 나왔었는데, 그리고 이제 올라온 크로스를 크레스포 선수가 진짜 기가 막히게 흘려주고 엔리코 키에사가 뒤에서 아주 깔끔하게 마무리를 짓는, 어, 그런 득점이 나옵니다.
음. 이거 아마 그 막 팀플레이 스페셜 같은 거 하면 아 보신 분들이 있을 걸. 이 골 장면이 제법 유명한 장면이라 아마 저도 기억이 나네요.
이거 굉장히 유명한 장면이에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마르세유도 몇 차례 이제 뭐 슛을 시도하긴 했었는데 수비를 이제 완전히 벗겨내는 슛은 뭐 거의 없었고요.
음.
그다음에 골문은 이미 이때부터 천재 골키퍼라고 불리던 부폰이, 예, 지키고 있었기 때문에 끝내 득점에는 실패를 했습니다.
부폰. 이때 하던 아저씨가 지금까지 해먹고 있으니.
그래서 예, <laughs> 그렇죠.
<laughs> 네.
그래서 어, 유에파컵에서 사상 두 번째로 파르마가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
어.
어, 마르세유는 그 이 경기 이제 패배의 여파인지 몰라도 당시에 보르도랑 굉장히 치열하게 이제 우승 경쟁을 하고 있었어요.
음.
하다가 이제 끝내 일 점 차이로 우승에 실패합니다.
아, 아.
우승에 실패하긴 했는데, 그러니까 예, 승부 조작으로 이렇게 두 시즌 동안 이제 이 부에 있다가 복귀한 후에 상당히 빠르게 타이틀을 하나 얻으면서 재건할 타이밍을 얻었었는데, 이거를 이제 놓치게 되면서 UEFA컵 우승 실패, 리그 우승 실패 되면서 보르도가 다시 리그앙 타이틀을 차지하기까지는 이 뒤로 십 년이 더 걸립니다.
콩을 두 번 깠네. 예. 음.
아, 예. 아, 마르세유가, 어, 마르세유가 차지하게 이 뒤로 십 년이 더 걸립니다.
어. 마르세유가, 마르세유가, 마르세유가. 예. 보르도한테 이제 밀린 거죠.
그렇죠.
음.
이 위대한 우승을 한 파르마는 이제 구십구 공구 시즌 다가오는 시즌이죠. 이 시즌에, 어, 베론, 키에사, 피오레, 센시니 이런 선수를 팝니다.
그러니까 주축을 싹 다 판 거 아니에요, 사실상.
네, 등등 팔아. 이게 대규모 외판을 한 거예요.
예.
대규모 하는데 그 돈을 안 쓴 건 아니에요.
어.
베론을 굉장히 비싼 돈을 받고 팔았거든요, 라치오에.
라치오에.
예.
그때 델몬트 때 라치오.
예.
어.
근데 그 돈을 그대로 마르코 아모로소한테 붓죠.
아모로소.
예. 어.
아모로소는 여기도 그렇고 도르트문트 때도 그렇고 여기저기 사기를 많이 치고 댕겨.
근, 근데 이게 대폭망했죠.
예.
그러니까 파르마가 이거 베론 판 돈을 그대로 얘한테 부었는데 이게 폭망.
아, 아, 예.
아, 이게 폭망했죠. 그러니까 이게 공격진 개편을 하고 싶었던 이유는 알아요.
어.
왜냐면 엔리코 키에사가 나이가 좀 있었기 때문에 크레스포는 괜찮아.
그렇지.
그러면 엔리코 키에사 파트너로 젊고 괜찮은 선수를 영입하면 되겠다. 그게 아모로소였어요.
음.
아모로소가 이 직전 시즌 우디네스에서 득점을 꽤 많이 했거든요.
잘했죠. 음.
득점왕 했을 거예요. 아마 스물두 골인가 넣어가지고. 그래서 아, 이 선수면 크레스포랑 하면 딱이겠네.
되겠다. 웬걸? 그린데, 어, 예.
근데 이게 안 된 거죠. 이게 안 된 거고. 그리고 이제 뭐 그 다음 시즌에부터는 이제 재정비가 본격적으로 와요.
맞아요.
그래서 부폰, 뭐 튀랑 나가고 그 다음 시즌 또 칸나바로 나가고 뭐 이러면서 팀이 이제 점차 하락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선수들을 급하게 파는 데는 다 이유가 있었던 겁니다.
음. 음.
예, 다 이유가 있었던 거죠. 유럽을 진짜 뒤흔들었던 이 파르마라트의 분식회계 사건이 이천삼 년도에 터지게 됩니다.
음.
그리고 이천사 년도에 파르마라트가 파산을 하게 되고요.
음.
그래도 이제 파르마는 재창단하면서 팀명을 바꿔서 계속 남아 있습니다. 세리에 남아 있고 정말 눈물 나는 똑골쇼 끝에 예.
<laughs>
파산은 면하면서 중간에 B로 그냥 성적으로 내려간 거지 파산 때문에 내려간 건 아니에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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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B로 하면 성적으로 내려간 적은 있어도 줄곧 A에 잔류를 했었는데, 그 다음에 기라르디라는 사람이 인수한 이후로는 어?
어.
재정적으로 이제는 위기는 다 벗어났다 이랬었는데 다크호스의 위치로도 지키고 있, 이러다가 이천십사 년에 유로파 리그를 나가야 되는데 유에파에서 라이센스를 안 내줘요.
음. 아.
이것 때문에 기라르디가 운영에 손을 놔버립니다. 그리고 어, 다시 위기가 찾아서 이땐 정말로 파산을 하게 됩니다.
음. <clears throat> 음.
음, 파르마가 파산을 하게 되고, 그래서 사 부 리그인 D로 이제 강등을 당하게 돼서 피오렌티나도 이랬었거든요.
맞아요.
예, 똑같은 이제 전철을 밟게 되죠. 그러니까 이때 이제 지역연고 컨소시엄 형태로 이제 파르마가 이제 재창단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파르마는 이제 사 부에서 시작을 하게 되는데 매 시즌 승격을 해내면서 삼 년 만에 일 부로 복귀해서 오늘날 보는 이 파르마, 어, 파르마가 이제 명칭을 이제 파르마 칼초 천구백십삼이라는 명칭을 지었는데, 사실 천구백십삼 년도가 파르마라는 팀이 처음 생겨난 시점이에요.
하나씩. 예. 올라와 있죠. 음. 음. 처음
근데 그 뒤로 이 재창단하고 팀명 바꾸고 이런 게 한 네다섯 번 됩니다.
몇 번 있었네.
네다섯 번 되는데 파르마 뭐 에이씨였다가 파르마 에프씨였다가 뭐 계속 이게 바뀌는데, 그 바뀌는 게, 어, 요런 위기 상황이 요때 한번 바뀐 적이 있었는데,
예. 맞아. 예. 음. 생각해보면 이때가 이제 세리아 칠공주가 칠공주인데 그 뒷면에 있었던 거품이 되게 많았었던 타이밍이기도 하니까.
요때 이제 거품이 많았었죠.
예.
경, 내부 경쟁이 굉장히 치열하니까 아, 저기 질 수 없다라는 의미에서 굉장히 무리한 지출들을 많이 했었죠.
맞아. 그렇지. 무리하고. 예.
그래서 무리한 지출을 많이 해서 라치오, 로마, 뭐 파르마, 피오렌티나 이런 팀들이 많이 흔들렸고, 앞에 세 팀은 그래도 괜찮아.
음.
여기는 원래 해먹던 팀들이라, 그러니까 유베, 밀란, 인테르는 원래 해먹던 팀들이라 물론 여기도 어려웠어요.
그쵸. 어, 예, 예, 맞아. 거긴 버티고.
이 뒤에 뭐 밀란도 그렇고 인테르도 그렇고 다 어려워지잖아요.
음.
유벤투스도 마찬가지였고. 근데 이 팀들은 원래 해먹던 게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그 내부에서 지지도도 많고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이 위험한 상황들은 잘 넘어갔었는데, 어, 근데 그것도 뭐 인테르 같은 경우에 뭐 모라티 구단주가 다 사대 털어가지고, 예, 그래서 메꾼 거예요.
그치. 그렇죠. 예, 예. 돈 밀어넣은 거지.
예.
네, 그렇습니다.
아, 이 사실 많은 분들이 이제 탑골 매치에서 그 칠공주 이야기를 좀 해달라 그랬는데 파르마를 통해서 뭐 일단 일부 정도로 좀 들여다본 느낌으로
네. 이게 어, 일단 칠공주 일 탄이라고 일단 명명하겠습니다.
이거 또, 또 촬영 쓱 보고서 그 다음은 아, 사실 피오렌티나 라치오 얘기도 꽤 재밌는 이게 선수들이 화려하잖아요.
예. 어떻게 될지 몰라요. 예. 네. 네.
예.
그리고 사실 파르마도 이, 이 뒤에 그냥 파산, 기라르디가 인수한 이후에 파산하고 이런 얘기 되게 재밌는데, 이건 뭐 나중에 뭐 다시 할 얘기가 있을지는 뭐 아니면 뭐.
음. 네. 이런 거는 또 뭐 기회가 되면 또 에스엘에서 좀 더 자세히 풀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예.
예. 자, 어, 마르세유와 파르마.
네.
그러나 파르마 중심으로 아, 칠공주 이야기를 좀 해봤고요. 어, 이것도 좋은 반응 보여주시면 이것도 연재해서 시리즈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